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동제약 장중브리핑입니다. 자, 금일 삼만 팔천이백 원 이 점 삼 퍼센트 어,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어, 네 배 이상 많은 흐름이고요. 일동제약은 사실 이제 정확하게 반등을 터치하고 주가가 꺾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정배열 상승 일 단계로 대신증권 자, 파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우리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여기에서 이어지는 다음 상승 흐름입니다. 이제 일 차 상승이 이만큼, 어, 긴 그런 흐름, 추세대 상단에 도달했기 때문에 사실 조정을 좀 더 끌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 있고요. 그 흐름에서 결국은 추세대 하단 정도에서는 또 한번 베팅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 일 전과 비교했을 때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구간이고, 기관의 소량 매수, 외국인의 집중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지속적인 매도에서 소량 매수를, 어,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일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의 집중 매수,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육 개월 누적으로는 외국인만 오백사십팔만 주 매도를 하고 있고요. 개인의 집중 매수가 이어진 상황입니다. 투신 연기금 백삼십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고, 기타 법인의 매도가 집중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상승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에서 마지막 상승 흐름, 어, 외국인이 일단 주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마지막 상승 흐름에서 개인의, 어, 집중 매도가 이어진 모습, 그리고 피크에서부터 외국인의, 어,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 개인의 매수가, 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매도, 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대차의 경우에는 자, 대차가 좀 더 이어지고 있는 모습, 프로그램은 육 개월 누적 이십오만 팔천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일동제약 주봉 차트입니다. 어, 일동제약은 피크 달성 이후에 기나긴 하락 흐름이 이렇게 끝이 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흐름 이후에 사실은 연장 상승이 전개가 되면서 요게 이제 피크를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어, 목표가로 둘 수 있는 게 사만 사천구백 원이었고요. 자, 그런 흐름을 만든 이후에 조정이, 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의 흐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여기 이렇게 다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 여기에서 이제 급락이 나온다라기보다는 이런 흐름이 잠깐 이어질 수 있지만 그 흐름 이후에 다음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어, 최고가 언저리까지도 상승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그 흐름에서 결국은 이 차 상승을 만들어갈 가능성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기본적으로 반등 달성과 파동이 사실은 이렇게 끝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끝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이제 제가 매도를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의 흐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어, 부분. 그래서 여기 조정이 잘 끝나면 어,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의 어, 흐름을 잘 타게 되면, 상승의 흐름을 매수 시점부터 잘 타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이 차 상승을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다음 상승을 곧바로 이어가기가 일단은 쉽지 않은 구간이고, 여기에서 상승을 곧바로 이어가게 되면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으로 보기보다는 자, 요렇게 피크를 달성을 하고 조정이 많이 이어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조정을 조금 더 길게, 어, 한 이, 삼 주 정도 더 하는 게 나중에 긴 상승 흐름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일봉의 모습입니다. 자, 상승 흐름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일 차 상승 이후에 일단 이 차 상승이 전개되는 구간, 그리고 삼 차 상승이 이런 식으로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지점. 근데 이제, 어, 여기에서 이런 식의 흐름, 그리고 큰 상승이 이어지게 되면 마지막 상승이 상당히 늘어지면서 길어지기 때문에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이 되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는 조정이 좀 더 전개될 가능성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거고, 뭐 조정을 많이 한다라는 그런 흐름보다는 자, 요런 식의 수렴이 좀 더 만들어지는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싶고요. 그 흐름 이후에 이제 고점을 넘기는 상승 흐름으로, 어, 전개가 될 확률이 좀 높습니다. 다만 그러면 이제 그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결국은 다음 상승 흐름이고, 어, 그 흐름에서 시간을 좀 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어떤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어, 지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목표 흐름, 월봉에서는 자, 구름대 상단을 터치를 하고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주봉에서는 이미 완전한 정배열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고 완벽한 정배열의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는 지금 전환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고요. 여기서 꺾이게 되면 자, 구름대 상단까지 지지라인까지 어, 조정이 이어질 개연성 어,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평선의 흐름, 이평선 월봉에서는 아직 오월선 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주봉에서도 지금 아직 어, 오주선 위에 위치해 있는 모습, 완전한 정배열의 모습이고요. 일봉에서도 아직 오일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상승도 충분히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수급 쪽의 어, 흐름입니다. 사실 이제 일동제약의 주가를 쥐락펴락했던 건 개인이었고요. 어, 근데 이제 여기서도 상승 흐름을, 바닥을 찍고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갈 때 개인이 주도적으로 매수를 했고, 큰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될 때 개인은 자, 대량 매도를 하고 있고, 그 물량을 지금 어, 외국인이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은 계속된 매도를, 그리고 다시 개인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수급 쪽에서요, 어, 완벽하게 쭉 매수를 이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못하고 있고, 외국인 지분이 오 퍼센트를 넘겼다가 다시 오 퍼센트 밑으로 어, 줄어들고 있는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가도 좋은 그런 자리긴 한데, 언제든 시간 끄는 흐름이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삼십 분봉의 모습입니다. 이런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된 모습, 그리고 다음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 우리가 이제 이 차 상승이 이렇게 전개가 됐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에서 결국은 지금 또 반등을 이렇게 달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그냥 계속된 상승 흐름을 쭉 이어가면 좋은데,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꺾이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질 수 있고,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일 차 조정이, 이 차 조정이, 또 삼 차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은 반등 이후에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조정을 길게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흐름 이후에야 결국은 어, 고점을 넘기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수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오 분봉의 모습, 결국 이제 저점을 어, 우리가 깨지 않고요. 어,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일단은 여기보다 낮은 저점이 한 번은 더 나오고 고점을 넘기는, 반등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정과 재상승이 결국은 삼만 구천 원, 사만 원 언저리를 넘겨줘야 어, 결국은 일동제약이 다시 한번 상승 랠리에 불을 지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점 부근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반등치에서는 또 매도를 했다가 여기를 넘겼을 때 재매수를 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어, 물론 이제 관심이 있다고 하면 그런 흐름을 타고 가는 게 좋고, 어, 좀 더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점 이탈이 어, 이렇게 두 번은 더 나온 이후에 본격적인 어, 매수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 생각입니다. 일동제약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